아, 안녕하세요. 이제 무작정 따라하는 그 안드로이드 개발 두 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안드로이드에 대해서 일단 먼저 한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자고 해서 거기서 만들어준 wizard에 따라 갖고 로그인 앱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잠깐 실행해 봤죠. 실행해 봤는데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실행해 보면서 기능들을 보고 그 관련 소스를 보고 그 다음에 약간의 기능을 개선하는 작업. 아주 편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앱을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앱 폰에 이제 mylogin이라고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실행을 해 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잘 보세요. 여기 파란색 바탕에 메뉴바가, title bar가 뜨죠. 그리고 여기서 이메일을 집어넣으라고 해요. 이메일을 막 집어넣어 볼까요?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다 옮기면은 패스워드 sign in 하면은 이메일이 invalid 하다, 잘못돼 있다라고 뜨죠. 메시지가 떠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여기다 뭐라고 쓸까요? G at the g 이렇게 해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 이제 뭐 체크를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넘어가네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했죠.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뭐라고 딱 이렇게 넣었어요. 아무거나 넣고 로그인하니까 열심히 로그인을 하는데 그리고 탁 죽어버려요. 다시 한번 로그인 해볼게요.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냐 하면은 foo at sample .com을 하고 뭐 잘 넣었죠? 그 다음에 여기다 암호를 뭘로 하냐면 hello 라고 줄게요. 그리고 sign in 하면 역시 돌다가 죽어버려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실행을 했는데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소스 코드를 보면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하는 걸 볼게요. 제가 왜 아까 foo at 그 다음에 example com을 했냐면 이제 소스 코드로 한번 와볼게요. 여기 프로젝트죠. 프로젝트에 여기 소스 코드의 앱 밑에 보면은 res라고 리소스 파일들이 있어요. 나중에 보게 될 거예요. 그 자바 밑에 보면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com.creafle.mylogin이라고 identifier를 주고요. 거기에 우리가 main activity, 그 로그인 activity라고 했어요. 그 main activity를 들어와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스가 구성이 되어 있죠. 그 중에서 맨 처음에 보이는 게 뭐냐 하면은 dummy credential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보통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라든지 이런 곳에 갖고 와서 로그인 암호와 패스워드를 체크하는데 그냥 예제기 때문에 우리가 두 가지 메일에 대해서 두 가지 아이디 패스워드에 대해서 그대로 그냥 hard coding을 해주고 있어요. 두 가지 있는데 foo@example.com에 hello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암호가 bar@example.com에 world, 이 두 가지를 집어넣으면 이게 id와 이제 여기 패스워드가 hello죠. 이걸 집어넣으면 이제 로그인이 되는 로직으로 돼 있어요. 뭐 간단히 보고 넘어갈까요? 뭐 아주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on create 하면 이제 이게 생성됐을 때 이제 실행되는 내용들이에요. 생성돼서 보면은 이메일 view에 뭐 이메일 view가 있고 패스워드 view가 있고, 아, 너무 자세히 들어가면 어렵죠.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있다. 그 다음에 action listener라고 우리가 이벤트를 배웠죠. 그 다음에 여기서 패스워드 들어가면은 어떤 이런 일을 액션들을 이제 이벤트를 해라라고 나와요. 그리고 뭐 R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이건 나중에 익히도록 하고요. 우리가 넘어가서 볼게요. 그러면은 이 밑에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자바 language에 의해서 그 패스워드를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이런 거 보는 것들, 이메일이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 보는 것들이 있어요. 이메일이 valid 하냐 안 하냐 이거 있죠. 요거 한번 볼까요? 어떻게 이메일이 valid 하냐 안 하냐 하는지는 요 밑에 이메일이 valid 하냐 안 하냐는 function이 있는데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딱 하나만 체크해요. 이메일이 그 우리가 at 그 골뱅이 마크죠. 이거를 넣고 있느냐 안 넣고 있느냐 요것만 딱 체크합니다. 여기다가 당신이 뭔가 새로운 로직을 넣으려면 이렇게 하세요라고 to do라고 해줘요. 그러면 나중에 이게 to do만 찾을 수 있거든요. 나중에 하고자 하는 것들은 이렇게 to do라고 표시를 해두면은 찾기가 편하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권한 체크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진행되면 뭘 하느냐 라고 하면 역시 모든 것은 나중에 다 구현이 되는데 그래서 on post execute 해서 그 다음에 success 하면 그냥 끝내세요 하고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냥 끝내는 거는 지금처럼 끝났지만 나중에 그냥 끝내지 않고 다른 일을 하는 다른 activity를 만들어서 실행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전에 몇 가지 우리가 친해지기 위해서 리소스 파일 몇 가지를 고쳐보려고 해요. 아까 보셨지만은 화면에서 파란색, 그 진한 파란색 타이틀이 보였는데 그걸 색깔을 바꾸려고 할게요. 색깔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보면은 values의 폴더 밑에 보면 color XML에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primary dark가 아까 위에 있던 그 헤드죠. 근데 이 값이 요 값이기 때문에 아까 그렇게 보였던 거고, 그 다음에 액센트 아까 보면은 에러 표시가 이게 빨간색으로 나왔죠. 그거 요 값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다른 값으로 바꿔줄까요? 자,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색 중에 하나, 색 조합 중에 하나죠. 이거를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바꿨어요.
이렇게 바꾸면은 이제 이게 빨간색이 이렇게 진한 노란색, 주황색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아주 연한 파란색 계열의 이걸로 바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이따가. 그다음에 string 값. 여기 아까 메시지 이메일이다 뭐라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제 이거 앱 이름을 mylogin이라고 했는데 이걸 이름을 바꿔볼게요. 여기서 로그인 앱이라고 하겠어요. 이것이 있는 데는 string이라는 데 있어요. 나중에 우리가 배우지만은 여러 가지 언어를 지원하려면 여러 가지 언어에 따른 string 여기 XML을 만들어주면 돼요. string XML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넣으라 이렇게 나오고 프롬프트 이메일을 하는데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email is invalid 하면 여기다가 우리가 다시 다시 입력하세요. 이렇게 한번 써줘 볼게요. 한글로 한번 써줘 볼게요. 여기다가는 이메일을 넣으세요. 그리고 뭐 이렇게 좀 고쳐줬다고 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실행하기 전에 하나만 더 하도록 할게요. 아까 성공을 하면은 그냥 끝나는 걸로 돼 있는데 성공을 했을 경우에 어떤 메시지를 보여주도록 하겠어요. 뭐라고 할까요? 성공하셨습니다. 이렇게 토스트를 이제 보여주게 돼요. 토스트가 뭔지 직접 한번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변경된 것들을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그럼 어떻게 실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하려면 이렇게 실행 버튼을 누르면 되죠. 그러면은 제 폰이 이제 연결이 돼 있어요. 제 폰은 연결되어 있고 이걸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시는 것처럼 Gradle이 이제 build를 시작하고 있어요. 이제 좀 바뀐 소스 코드를 갖고 새로 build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build가 완성되면 이 내용, 이 만든 그 debug를 이용해서 우리가 만든 그 debug 모드로서의 APK 실행 파일이 이제 케이블을 통해서 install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하면 자, 이제 실행이 됐습니다. 어떠세요? 보시는 것처럼 아까 제가 여기서 value 값 중에서 컬러를 바꿨죠. 컬러를 바꾼 것처럼 시원한 파란색으로 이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에러를 표현하는 것도 액센트를 주는 것도 이런 어떤 주황색으로 바뀌었어요. 이메일을 넣으세요. 아까 보시면 제가 여기서 string 값에서 이메일을 넣으세요 하니까 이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다른 값을 잘못 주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시 입력하세요 라는 걸 제가 넣어줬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다시 입력하세요. 잘못 넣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어떻게 넣으면은 이제 제대로 넘어간다고 했죠? 여기서 hard coding 된 거 두 개의 값을 한번 볼까요? 자, foo at example.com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 하면은 hello였죠. hello. 이렇게 해서 sign in을 할게요. 죽지만은 여기서 성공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토스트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이번 시간에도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몇 가지 고치면서 아주 기본 개념만 익혔어요. 우리가 이 테마 자체가 그냥 무작정 따라하기입니다. 따라하면서 가랑비에 비 젖듯이 조금 조금씩 이제 안드로이드 앱 개발하는 걸 배우는 거니까 그 아까 코드들 여러 가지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다고 해서 거기에 그 위압감을 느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건 나중에 배우려니 하고 오늘 배운 내용들, 그러니까 이 어떻게 activity에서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리소스 파일을 바꿔주면 어떻게 변형된다, 뭐 이런 내용들, 그다음 소스 코드를 어떤 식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들을 가볍게 이해하는 정도로 해서 이번 시간 마치고 다음 시간에도 가벼운 마음으로 또 한 단계 한 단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아직도 채널을 구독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른 좋은 동영상도 즐겨보세요. 제 홈페이지나 블로그에는 더 많은 좋은 자료들이 있습니다.